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인생의 의문에 부딪힐 때가 가끔씩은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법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법 없이도 흔히 말하는 사는 사람은 대부분 잘 안 돼요. 가난합니다. 사업도 그래요. 이상하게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는 사람이 잘 안 됩니다. 남을 선대하고 이웃에게 피해주지 않고 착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더 대우받고 잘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에서는 악한 사람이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만 봐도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모든 것 바쳐 독립운동을 한 사람들, 그리고 그 후손들, 그들이 잘 살아야 할 것 같은데 친일하며 나라와 민족을 배신한 사람들, 그리고 그 자손들이 더 잘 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정의로운 사람보다 악을 행하는 사람이 더 잘 되고, 의인보다 악인이 더 잘 살고 더 형통한 세상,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라는 물음을 다루는 것이 신정론인데, 성경에는 수많은 신정론에 대한 질문이 등장합니다. 왜 악인들이 더 잘 됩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 사회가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악인들이 더 행복하고 더 장수하고 더 평안합니까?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즉 오늘 본문이 기록된 시편 73편 초두에서 아삽이 하나님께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아삽은 이 물음으로 인해 많은 세월을 고민과 번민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번뜩 깨닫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아삽의 깨달음을 고백하고 있는 시편 73편은 그저 단순한 시가 아닙니다. 시편 73편은 오늘날로 말하면 성가곡입니다. 아삽은 다윗 시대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언약궤 앞에서 항상 찬송하고 섬기는 일을 맡겨준 사람이 아삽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삽은 성가 대장이었어요. 동시에 성가대 지휘자이기도 했습니다. 이것을 증거해 주는 말씀이 역대상 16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벳 에돔과 여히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 당시 레위인으로 구성된 성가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솔로몬 시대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림을 하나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레위인으로 구성된 성가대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 성가대의 특징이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지휘자의 모습이에요. 맨 앞에 있는 지휘자의 모습. 지휘자가 지휘봉을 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cymbals를 들고 있어요. 이 cymbals를 우리말 성경에선 제금으로 번역했습니다. 역대상 16장 5절에서 아삽이 제금을 힘있게 쳤다라는 기록은 아삽이 성가대 지휘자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음악과 시를 총관장하는 책임자가 바로 아삽이었습니다. 시편에는 아삽이 하나님을 향해 쓴 송축시가 12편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 다음으로 많은 시를 쓴 사람이 아삽입니다. 아삽의 아들들 또한 음악을 통해 예언했다는 기록이 역대상 25장에 등장하고 후에 그 자손들 또한 요시야 왕 아래에서 노래하는 자들이 되었다라는 사실이 역대하 35장에도 기록되고 있습니다. 시편은 제3권을 시작하면서 11편에 걸쳐서 아삽의 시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 아삽의 시들은 그저 단순한 시가 아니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불렀던 성가곡이었습니다. 즉 다윗 왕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아삽이 작사하고 작곡한 곡을 들었던 겁니다. 아삽이 작곡가였고 작시자였고 또한 지휘자였습니다. 그리고 성가대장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인 시편 73편은 한 곡의 성가곡입니다. 곡조는 비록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음악은 몰라요. 하지만 가사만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편 73편은 원래 성가곡, 찬양곡이었는데 곡은 모르고 지금은 가사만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시편 73편의 성가곡을 통해서 아삽이 찬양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성가곡에 제목을 붙이는 게 중요하죠. 오늘 우리 교회 성가대가 찬양한 곡 제목이 기름을 채워라 계속 타게입니다. 성령의 임재하심과 충만함을 기대하며 찬양하는 거죠. 그렇다면 아삽은 시편 73편을 통해 하나님의 어떤 점을 찬양하기를 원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하는, 즉 이 성가곡의 제목을 붙인다면 하나님께 가까이하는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삽이 하나님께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나의 복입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하기까지는 수많은 번민과 고민과 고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아삽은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다 라고 고백합니다. 즉 성가곡을 시작하면서 초두에 하나님, 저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너무나도 넘어지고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제 신앙 진짜 없어질 뻔했습니다. 시험 들 뻔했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 이유가 3절부터 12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구절을 요약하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인들이 정의로운 사람보다 훨씬 더 형통합니다. 이 세상이 어찌 된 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오만한 자들이 세상에서 더 잘 됩니다. 그들이 더 잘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험 들 뻔했다는 거예요. 아삽이 보니 악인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형통한지, 그들은 죽을 때도 평안히 죽어요. 죽을 때까지 건강하고 장수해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당하는 고통이나 고난, 육신의 질병, 악인들에게 없어요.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당하는 사건이나 사고, 재앙, 고통 이런 것들이 악인들에게 찾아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사람들 위해 군림해요. 교만합니다. 다른 사람 학대합니다. 낮춰봅니다. 그런데도 얼굴엔 윤기가 자르르 흘러요. 재산은 그냥 쏟아져 들어와요. 그들의 삶은 윤리에 어긋납니다. 거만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조차 멸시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가요. 그런데도 그들은 형통합니다. 그래서 시험 들 뻔했다는 거예요. 오랜 세월 동안 이 문제 해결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나에게 심한 번민이 됐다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믿음의 백성들, 의인들, 세상에서 갖은 고초와 고난 겪으면서 험난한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자손들도 잘 안 돼요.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이것이 아삽의 고민이고 하나님 향한 근본적인 물음이었던 겁니다. 16절에 보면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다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왜 이 사회가 이렇게 되는지. 하나님이 계신 이 나라, 그 당시 다윗 시대는 제사장 나라를 가장 완벽하게 가장 근접하게 구현한 시대가 다윗 시대잖아요. 근데 다윗 시대마저 아삽이 이런 고민을 했다는 게 뭡니까? 사회 부조리가 판을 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열왕의 시대 가운데 다윗 시절만큼 하나님의 뜻에 가까이 간 제사장 나라, 제사장 나라에 가장 근접했던 왕정이 바로 다윗 시대인데 다윗 시대마저 악인들이 더 형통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이 문제로 인해서 심한 고통이 되고 중병까지 앓았어요. 아삽은 씨름합니다. 마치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하듯 아삽도 이 문제 가지고 왜 그럴까 번민하고 고민하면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아삽은 번뜩 깨달음이 와요. 여러분, 선지자들이 꿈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를 받죠. 꿈을 왜 꾸는지 아세요? 고민하고 고민하고 아삽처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꿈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고민과 갈등과 번민의 꿈이에요. 여러분들 유학생들이 영국에 와서 고민하는 게 맨 처음에 이제 영어가 귀가 트여야 되잖아요. 그래 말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언제 귀가 트이고 말이 나오고 그런지 아세요? 영어로 말하는 꿈 꿀 때. 그 꿈을 꿀 때. 왜요? 간절하거든요. 고민하고 갈망하고 또 번민하고 그게 스트레스가 되어서 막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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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다 보면은 그게 꿈을 통해 나타나요. 선지자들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선지자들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거는요, 그냥 우리가 일반인들이 꿈을 꾸는 게 아니에요. 그걸 가지고 밤새 기도하고 몇 날 며칠 동안 몇 달 동안 혹은 몇 해 동안 계속 그 문제 가지고 씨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아삽이요. 번뜩 깨닫는 거예요. 이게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여기서 종말이란 마지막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의 마지막 모습. 아, 그들의 마지막 모습을 깨달은 거예요. 그들의 마지막 모습이 뭘까요? 평안하게 죽는 거예요? 그건 과정이죠. 그건 죽기까지의 과정이에요. 지금 우리는 죽기까지 과정을 겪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역시 지금 죽기까지 과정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죽음은 세상 사람들에게선 끝이죠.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시작이에요. 이걸 깨달은 거예요. 지금 아무리 그들이 잘 사는 것 같고 평안한 삶, 보장된 노후, 많은 재물 소유하고 건강하고 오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그들의 마지막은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서 그 비유에서의 부자처럼 지옥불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들의 마지막, 그들의 종말은 지옥불이라는 거예요. 멸망이라는 겁니다. 요즘 교회에서 지옥에 관한 설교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구시대적이고 시대에 뒤떨어진 설교라고 성도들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증인들은 아예 지옥이 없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 수 있냐는 거예요. 하지만 지옥이 없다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지옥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어떤 죄를 짓든 어떤 악을 행하며 살아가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악인이 승리하는 거예요. 영원히 악인이 승리하는 겁니다. 하지만 지옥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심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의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삽의 시처럼 악하게 살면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고통 주고 해를 끼친 자들이 비록 이 세상에선 어떤 형벌도 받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죽음 이후에는 끔찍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그것이 그들의 마지막 종말임을 아삽은 깨달은 거예요. 이것이 20절의 고백입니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주께서 깨신 후 라는 말은요, 주님의 시간 안으로 들어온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지금 사람은 꿈을 꾸는 거예요. 마치 사람은 꿈을 꾸는 겁니다. 꿈은 잠시예요. 꿈에서 깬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인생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 이 세상에서의 삶 마치 꿈과 같습니다. 일장춘몽이에요. 이 꿈에서 깬 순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실존이에요. 우리의 영원한 삶, 이것이 우리 삶의 실존이란 말입니다. 지금은 마치 일장춘몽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즉 지금 이 순간은 마치 꿈과 같다. 이것을 아삽이 깨달은 거예요. 그런데 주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갔을 때, 종말의 때죠. 그 순간 악인들의 형상을 주께서 멸시하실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영원한 멸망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이 아삽의 깨달음이었습니다. 즉 그들의 결말은 지옥이라는 깨달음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고통의 세계 속에서도 여전히 정의로우시다라는 것이 아삽의 깨달음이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의 현실 속에서 부조리가 판을 치는 이 세상 속에서 악이 횡행하고 마치 악이 승리할 것 같은 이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정의로운 것은 악은 꿈이 깨는 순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불못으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 고통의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정의로우십니다. 이것이 바로 시편 73편의 주제예요. 그런데 이 깨달음을 아삽이 어디서 얻습니까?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는 순간 내가 그들의 종말을 깨달았습니다. 그림을 하나 보시죠. 성소의 내부 전경인데요. 하나님의 성소에는 오른쪽엔 진설병, 왼쪽엔 금촛대가 있고요. 정면에 분향단이 있어요. 이곳은 지극히 거룩한 곳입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지극히 거룩하고 성별된 이 장소, 이 성소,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그런데 이곳에 아삽이 들어가는 순간, 이 문지방을 넘는 순간, 성소의 문을 열고서 들어가는 순간 깨달음이 온 거예요. 아, 여긴 아무나 못 들어오지. 오로지 구별된 사람만이. 구별된 사람만이 들어가요. 천국이요? 아무나 들어갑니까? 아무나 못 들어가요. 천국은 구별된 사람만이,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만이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에요.
이 땅에 있는 이 성소는 천국의 모형이에요. 땅에 있는 성소도 구별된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면 하늘에 있는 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이 사실을 아삽이 깨달은 거예요. 즉 악인들은 도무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 모든 것 다 가졌어요? 아무리 부자라고 할지라도 그 모든 재산 다 팔아서 천국 땅 한 평 살 수 있을까요? 천국의 보금자리 한 평 살 수 있어요? 못 사요. 어떻게 사요? 세상 모든 것 다 가지고서도 천국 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비참함입니다. 파스칼은 팡세에서 인간이 비참하다는 것보다 이 비참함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했어요. 우리 인류는 모두 다 비참한 거예요. 왜요? 죄인이니까. 죄 가운데 태어났으니까요. 그리고 그 결과 영원한 멸망, 즉 지옥불로 걸어가는 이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비참한 거예요. 인류는 비참합니다. 그런데 비참함을 아는 사람, 비참함을 알아서 하나님께로 돌이킨 사람, 바로 이것이 구원의 시작이에요. 인류는 비참함을 몰라요. 악인들은 자기의 비참함을 몰라요. 자기의 부, 자기의 권세, 자기가 누리고 있는 삶, 그 모든 것이 그의 눈을 가렸어요. 자기의 비참함을 보질 못해요. 자기의 비참함을 깨닫질 못해요. 내가 뭐가 비참해? 나같이 형통한데, 내가 모든 것을 가졌는데, 나는 많은 것을 누리고 있는데, 세상에서 행복한데, 얼마나 세상에서 즐거울까? 제가 영국에 있을 때 어떤 큰 부자를 만났어요. 재산이 1,000억대가 넘어요. 그 부자가 저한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자자손손 살 수 있는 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로 아까운 게 있어요. 그 아까운 게 뭔지 아세요? 시간입니다. 시간이 흐르는 게 너무나도 아깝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가장 공평한 것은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은 부자나 가난자나 똑같이 흘러가요. 너무 시간 가는 게 아깝대요. 그렇죠. 그런데 그 부자가 예수님을 믿을까요? 안 믿어요. 자기가 가진 형통함, 부, 권세 모든 것 때문에 그 눈을 가렸어요. 자기 비참함을 알질 못해요. 그런데 우리는 알잖아요. 나의 비참함을 알잖아요. 바로 그게 구원의 시작이에요.
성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천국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에요. 영원한 우리 고향 집이라고요. 성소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 볼 수도 없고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삽이 성소에 들어가는 순간 비로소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두 종류로 나뉩니다. 하나님의 임재함 앞에 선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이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해요. 그들의 행동을 답습하며 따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점점 더 악해져가는 자신을, 점차 무신론자가 되어가는 자신을 자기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스스로 악인의 길에 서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임재함 앞에 선 사람들은 모세처럼 또 아삽이 성소에 들어갔을 때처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경험적인 사건이 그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 놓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그가 품고 있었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 앞에서 모두 해결받는 거예요. 예전엔 세상의 성공을 따라 악인들의 길 위에 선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서부터는 그 길에서 돌아서게 되는 겁니다. 돌이킴의 은총. 그래서 천국길로 향하는 은총. 이것이 회심이요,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축복을 받은 삶입니다. 그래서 시편 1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을 일컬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은 사람이라고 정의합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세상을 보십시오. 악인들이 더 잘 사는 시대입니다. 이것은 3000년 전 아삽의 시대나 지금이나 마찬가지. 왜요? 지금 공중권세는 사탄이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그때나 지금이나 악한 자가 오히려 더 잘 됩니다. 그러나 아삽의 깨달음처럼 악인의 영혼은 결국 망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정의예요. 아삽은 이 깨달음을 성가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아삽은 의인과 악인의 결말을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 겁니다.
후에는 나를 영광으로 영접하신다는 거예요. 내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 그래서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는 삶을, 그것이 우리의 종말이라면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일까요? 그러나 악인은 어떻습니까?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왔을 때, 지금 이 세상은 우리는 헬라어로 보면 시간은 두 가지 개념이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 하나는 카이로스. 크로노스는 24시간의 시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죽는 순간 우리는 카이로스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영원의 시간 속으로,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크로노스는 꿈입니다. 아삽에 의하면 꿈과 같은 시간이에요. 일장 춘몽 같은 시간. 하지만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면서 카이로스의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그 시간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을 만나는 삶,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삶을 살아간다면 그 인생이 진정으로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크로노스의 세상 속에서 자신이 가진 부와 권세로서 자신의 눈이 가려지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 그리고 죽음과 동시에 영원한 카이로스의 세상 속에서 지옥불로 들어가는 사람들, 영원한 불행이에요. 이것이 어찌 행복이겠습니까? 이것이 어찌 형통이겠습니까? 아삽이 깨달은 게 이건 형통이 아니에요. 오히려 자기가 가진 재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게 된다는, 이거는 행복이 아닙니다. 이건 축복이 아니에요. 이건 형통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아삽은 28절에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면서 이 시를 끝맺고 있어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은 하나님께 가까이하는 복, 하나님과 가까이하는 복. 존 웨슬리의 유언처럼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안타깝게도 적지 않은 성도들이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와 가장 가까이에 있으셔야 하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딱 달라붙어 있어야 돼요. 틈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 틈이 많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그 가운데 수많은 것들이 들어와요. 재물에 대한 유혹, 세상에 대한 유혹, 수많은 것들이 나와 하나님 사이에 차 있단 말입니다.
세속의 가치, 세상에 속한 것과 더 가까이 하고 있는 삶을 살아간다면 나와 하나님 사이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사람이 어찌 구원을 얻는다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아삽에 의하면 진정으로 복된 사람은 하나님과 나 사이가 가까운 사람. 그러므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라는 이 말씀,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우리 영혼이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영광으로 영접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의 복이 하나님을 가까이 했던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충만히 흘러넘쳐서 진정한 행복과 감사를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